안녕하세요, 뾰아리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을 켜봤어요. 아이라문님 안녕하세요. 어, 이설이 안녕. 응? 그래? 만드는 방법이 비슷했나 보다. 뭐? 무슨 소리야? 나 안 훔쳤어. 야, 얘가 사람 말을 안 믿네. 그래, 절교하자. 나도 너 같은 애랑 친구 안 할래. 하, 오늘은 기분 나빠서 끌게요. 안녕하세요, 뾰아리입니다. 오늘은 다시 실시간 켜요. 모두 안녕하세요. 음, 기분 안 좋아. 유설이가 증거도 없이 내가 자기 액괴 훔쳤다고 절교하고 애들한테 나 안 좋게 만들었어. 진짜 결백한데. 음, 진짜 울 것 같았어. 참네. 야, 그걸 말이라고 하냐? 네가 오해해서 애들한테 나 안 좋게 말하고 저격했는데 내가 용서해줄 거라고 생각하냐? 너 저격 신고 실패한다. 오늘은 이만하고 끌게요. 빠잉.